잠깐 하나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백육십팔 쪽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구 절까지 다 같이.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에, 먼저 미가엘 선교방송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물질 양면으로 이렇게 기도와 사랑과 봉사로 이렇게 협력해 주신 여러 목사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목회를 오십이 년을 했어도 올라오면 어려워지고 올라오지면 어려워지고 그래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지금까지 예수를 섬겼는데 강대상만 올라오면 어려웁니다. 근데 강대상 올라와서 그냥 한 것 보면 대단해요. 제가 봤을 때. 그죠? 근데 오늘도 이렇게 뭐 큰 교회가 됐든 적은 교회가 됐든 간에 이 강단에 올라온다는 것이 굉장히 저는 부담이 됩니다. 어려워요. 아니, 올라오기가 굉장히, 이거 옛날에 법궤거든요. 이 구약시대 이거 법궤입니다. 이 법궤를 만지면 즉사할 정도 됐어요. 그런 이 법궤인데 이 자리가 올라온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아니 나 오늘 또 이걸 안 올라오고 그랬는데 말씀을 전하라는 그 말에 온 거예요. 그에 코를 낀 거예요. 안 올라가겠는데. 근데 목사님 아시다시피 목회 오십이 년 했으면 많이 했죠. 인간으로 생각할 때. 근데 하나님께서는 시계를 지금 거꾸로 돌리고 있어요. 나를 소록도로 보냈다가 또 병원으로 보냈다가 요양원으로 보냈다가 또 세상으로 한번 내보냈다가 막 구경을 시키는 거예요. 제 나이가요 일흔둘이에요. 칠십이 살이에요.
큰아들도 지금 대교회 목사님이시고, 둘째 아들도 장로님이고, 셋째 아들도 안수집사고, 딸아이는 피아니스트. 이제 근데 뭐 자랑한 것이 아니라 이 서로 오늘 기도와 지체와 연합이라고 하는 제목이기 때문에 예, 제 목회 간증 겸 이렇게, 예, 이렇게 해야 성공을 한다, 목회를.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뭐 작년 일이에요. 작년 십이월 달에 여기 신월, 신월동에, 응? 지하실에 개척하는 여자 목사님 만나게 됐어요. 만나게 됐는데 그, 그거를 왜 나를 보냈을까? 가보니까 지하실인데, 솔직히 저 대교에 뭐 만 명, 구천 명, 팔천 명 있는 교회에서 목회를 오래 했기 때문에 여기 오면은 그냥 다 불, 그냥 마음이 아파요. 찍찍찍찍 소리 나고 뭐 해가지고 텔레비전 올려놓고 앉을 자리도 없고 막 이러면 이 모양을 내가 안 보려고 안 올란 거죠. 이거 오면 뻔하지 않은 일이에요. 너 뭐 해라 이 말이에요. 무슨 알겠죠?
아멘.
너 뭐 해놔라 이 말이에요. 옛날에 이거 부흥회 다녔대요. 신영균 목사하고 저하고 저 감리교 이혼 목사하고 셋이 콤비였는데, 저는 이것을 잘 부셨습니다. 찬양인도 하면서 요거요. 이거, 이거. 이걸 찬양인도 이걸 다 부셔버렸어요. 그래갖고 전부 아크릴로 하고 좋은 걸로 하고, 예? 자기 집들은 농으로 좋은 농을 사서, 예? 자기 농을 사서 옷을 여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드리는 이런 법궤가 이게 뭐냐 이거예요, 이게. 그죠? 요새 노래방도 아주 엄청난 좋은 노래방도 많더만 이건 뭐예요? 찍찍찍찍 소리 나고 이게 이러면 돈 주고 노래방에 가겠어요? 여기는 생명을 살리는 거, 생명을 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가슴 아프고, 그래서 하나님 알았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약속하고 말았는데 그런 광고할 것도 없어요. 근데 제가 교회를 열세 개를 지었거든요. 많이 진 거예요?
아멘.
<laughs> 그러나 돈은 안 받았어요. 가방 하나 딱 쥐고 와버려요. 가방 하나 딱 쥐고 교회 지고 교회 설립해놓고 교회 부흥시켜놓고 나와버려요. 깨끗하게. 제가 전라도 광주에서 중앙교회가 그전에 우리보다 더 교회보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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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제일 큰 교회였어. 광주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내가 제일 큰 교회였거든. 그 다음에 중앙교회가 배남기 목사 좀 와서 좀 켰지. 그 다음에 우리 교회가 찌그러져 좀 졌어. 교회가 분쟁한 바람에. 근데 오늘 여기 가서 보니까 정말 가슴이 아픈데, 이 바쁘고 어려운 시대에 이렇게 복음을, 응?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의 삶을 살려고 하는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들, 정말 내가 오늘 얼굴을 못 들겠네요. 목회를 오래 했어도 지금 자기 먹고 살기도 바쁜 시대 아니에요? 그 시대인데 영혼 구원한다는 것이 굉장히 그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와 지체로 연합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기도와 지체 연합으로 해야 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대구의 모 교회, 큰 대구에, 대구에서 제일 큰 교회 부흥회를 갔어요. 갔는데 이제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인도하고 이제 장로님이 식사 한번 하자고 해서 이제 장로님 집으로 식사를 딱 갔습니다. 갔는데 그 집에 가니까 장로님이 우리나라에서 재벌이에요. 너 누구나 이해 않겠어요. 재벌입니다. 재벌. 재벌 장로님이에요. 근데 그 집을 갔는데 집에가 아무것도 없어요. 소파 하나 놔졌어요. 부자면은 그냥 아크릴도 갖다 놓고, 예? 막 좋은 것도 갖다 놓고, 막 꽃도 막 해놓고, 막 아주 으리으리하니 해야 될까요? 재벌인데? 아, 요새는 셋방만 얻어도 으리으리 해놨잖아요. 그죠? 근데 한국의 재벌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장로님이. 그냥 딱 한 가지가 있더만. 뭔지 아세요? 뭐 있겠어요? 뭐 어디 있겠어요?
십자가.
아, 없어요. 또 십자가도 안 해놔. 딱 하나 있어. 그 집 걸려진 게. 뭐냐? 깡통이 있어요. 깡통. 깡통. 깡통이 네 개가 달렸어요.
그게 어딘지 몰라.
앞에 하나, 옆에 하나, 또 옆에 하나, 제일 뒤에 하나. 우리 옛날에 그, 그
집에서 어딘지 몰라. 딴 집에서는 아까 괜찮아 그랬잖아.
정월 보름 때 그 속에다가 그 나무 여놓고 이렇게 막 그 돌리죠.
십일
예, 불돌이 그 불쏘시개 하나, 예? 그러니까 불 지르고 다니고 보름 때. 아니, 한국에서 이런 재벌 장로님이 무엇 때문에 깡통만 집에 달아놨을까?
그냥 잊어버렸잖아요. 목사님 택시를 타세요. 택시.
아, 빨리 전화 끊고 오세요, 너. 예, 그 예배 시간에 전화 끊, 나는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야. 예배 아주. 꺼요, 꺼.
남동문에는 그 신혼 사거리 가잖아요.
찬송 하나 부르겠습니다.
네.
네, 칠십팔 장.
그 국민은행 있잖아요. 그 국민은행 신혼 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더 못해 먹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기뻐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장로님 집에 깡통이 네 개가 달렸는데 옛날에 보름 그 정월 초하루 때 이렇게 돌려가지고 막 불리었죠. 예, 이거? 아니 이 집에 딱 이거 이 네 개가 딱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장로님, 이 깡통을 왜 이렇게 벽에다가 그 검정색 묻은 철사줄로 매가니 깡통을 네 개를 달아놨습니까? 제가 물어봤습니다. 이야기하고 싫은데 그래. 내가 꼭 이걸 알고 가야지 제가 알지 않으면 잠을 못 잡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장로님이 무릎을 다 꿇으시면서 하는 말씀이, 제가 목사님, 제가 일곱 여덟 살 때까지 얻어먹는 거지였어요. 깡통을 들고 얻어먹는 거지였어요. 근데 하나님 은혜로 살다 돈을 보고 재벌이 됐는데 내가 이 문 밖에만 나가면 내가 또 교만해질까 봐서 내가 이 집에다가 이 깡통을 그 생각을 하면서 다시 이 생각 잊어버리면 나는 지옥 갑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는 거기서 엄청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가 조금 돈 좀 있다, 조금 뭐, 뭐 좀 한다, 뭐 연예인이다, 뭐 가수다, 뭐 하다 하면 그냥 사람들 자기 눈에 이런 거 다 죽이려고 그러죠. 예? 근데 이 장로님은 그런 그 겸손한 자리에서 하나님이 겸손한 자를 찾거든요.
아멘.
예? 하나님도 섬길 때는 겸손하게 섬겨야 돼요.
아멘.
기쁘시게. 예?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보니까 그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때에 기도가 나오고 지체가 되고 연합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목적은 뭡니까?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도를 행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여호와를 섬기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 섬기는 그 목적이 뭐냐? 어떻게 섬길 것이냐? 하나님은 마음을 다해 섬겨요. 마음을 다해.
아멘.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아유 목사님 설교 더럽게 기네 그냥 빨리 끝나지. 지금 내가 예식장 가야 되는데 두 시 한 시 반에.
그 예배는 안 받아들여, 안 올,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 예배는. 이렇게 마음을 다해 섬기라. 신명기 십 장에 보니까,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로 보니까 이백칠십팔 쪽에 보면은 마음을 다해 섬기라.
아멘.
응?
아멘.
다른 건 다 두겠어요. 우리가 두 번째, 정성을 다해 섬기라.
아멘.
아멘.
정성을. 뭐 때 빼고 광대로 뭐 사돈네들 선보러 갈 때는 뭐 귀걸이하고 목걸이하고 뭐 별거 다 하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는 슬리퍼 질질질질질 끄고 들어오고, 에? 신발도 신고 안 오고, 에? 간단히 하는 거예요. 정성을 다해 섬기라.
아멘.
세 번째는 성품을 다해 섬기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본문의 십이 장 이십팔 절 보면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라. 이왕에 섬길 바에는 기쁘게 섬기라.
아멘. 아멘.
응?
아멘.
근데 대한민국 목, 목, 목사들이 하는 소리가 있어. 그 소문이 잘 났어요. 송요한 목사는 있는 건 돈 뺏겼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어른 없는데 그렇게 말해요. <laughs> 예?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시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아멘.
그 사실이에요. 저는 차 타고 가면서 기도해요. 아버지, 오늘 뭐 필요해요? 주세요. 누가 뭐 친구하고 아버지 이야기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목회를 해왔어요. 간증하려면 엄청 한, 한 달에도 다 못해. 간증하려면. 오십 년 동안 간증을 이거 다 못해요. 간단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도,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냥. 예? 그래서 받아내는 거예요.
아멘.
안 주면 안 해요. 저는. 기도해갖고 안 주면 안 해요. 한 번에 이런 얘기에서 참 목, 목회자가 좀 안 좋은 이야기겠지. 아버지께서 나 들어주지 않으면 나 교회 앞에다 술집 차려버려요. 그런 기도 됐어요. 예? 좀 못된 기도죠. 예, 그 정도 강하게. 그래서 교회를 열세 개나 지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 때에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물질을 다해 섬겨. 물질을. 있을 때 잘해. 우리 그 세상 사람들이 지금 유행가가 오승근이라고 하는 사람 있죠. 저번에 자기 부인 그 죽었죠. 근데 그 사람의 요새가 나온 노래가 뭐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예언하는 소리예요.
주여. 아버지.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그죠? 그게 뭐냐? 물질 있을 때 잘해. 하나님 영광에서 잘해.
아멘.
몸 아프기 전에. 예? 제가 요양원에도 가서 이, 삼 개월 있어보고 소록도 가서 십오 년 내가 다녀보고 병원에 입원을 수 대한민국 병원은 큰 병원 다가 누워봤는데 그걸 다 모양을 보게 한 거예요, 제가. 예? 그래서 오성근이가 유행가를 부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예언하는 거예요. 있을 때 잘해.
첫째, 뭐 있을 때? 물질 있을 때 잘해. 두 번째, 건강이 있을 때 잘해. 예?
아멘.
요새요, 여기 부천에 타월집이 큰 타월집 운영하는 사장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 이거 목을 따버렸어. 목을. 이거 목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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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 말을 할 때. 그 다음에 목사님이었어요. 그런데 목사님인데 설교를 안 하고 그냥 하나님 목 따본 거예요. 그냥 말을 못하지. 응? 목 따고서 이제 목회하더만. 자기가 못해 부목사 데려다가. 또 인천의 학익동에 있는 교회 신목사님. 목사 안수 받고 목회 안 하고 연탄 장사해. 쌀장사. 간경화로 죽었어요. 삼 일 만에. 놔두질 않아. 예, 우리는 건강 줄 때
아멘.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고 물질이 있을 때 하나님을 기쁘게 봉사하고 섬기라 이 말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뭐냐?
아멘.
하나님을 기도함으로 섬기라. 기도함으로.
아멘.
기도함으로 할 때 이 기도가 연락이 안 되면 소리로 끝나는 거예요. 확실한 기도해야 하려면 연락은.
아멘.
그냥 무조건 날랄랄라 하면 안 돼. 기도는 아버지가 나하고 확실한 기도가 연락이 돼야 돼요.
아멘.
예? 응답이 돼야 돼. 응답이 안 되면 그 기도는 소리다. 소리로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맥힐 거지. 나도 죄 엄청나게 많이 진 사람이에요. 죄가. 죄가 아주 삼보딸이에요. 예? 근데 그 죄가 회개할 때 연락이 된 거예요. 죄가 있어 맥혀버려요. 잘못을 저지르고 빨리 회개하고 해야지 기도가 성통이 되지. 죄가 기도를 회개를 안 하면 맥혀갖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할지라도 안 된다.
아멘.
하나님은 제일 약한 거 있죠? 약한 거 아세요?
음.
약한 거.
눈물.
응?
눈물. 눈물.
하나님은 눈물도 있... <laughs> 하나님은 제일 약한 거 뭐냐면 기도에 약하다.
아멘.
맞죠?
아멘.
기도에 약한 거예요. 예? 기도는 뭡니까? 호흡이 호흡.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도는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에 동력을 활성화시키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구 절 보니까 하나님을 섬길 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섬겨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그 지체와 연합은 우리가 지난날에 그 팔십팔 올림픽 때에 보면가 우리나라의 선교단체 활동에 기록될 아름다운 일이 있었는데 한국 스포츠 선교가 있었어요. 한국 스포츠 선교. 이 선교단체를 참고로 하여 각 선교단체들이 연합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선교단체 활동에서 꼭 시정해야 할 일은 연합하고 협력 정신이 부족한 점이다. 우리 한국 교회가. 왜? 자꾸 찢어져 버려. 자꾸 찢어져.
저도 목회를 오십이 년에도 했지만은 교단을 지금 세도 못해요. 많이 세면 한 삼십 개밖에 못 세요. 수백 개로 찢어버렸어요. 응? 협력정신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한국 교계가 연합과 협력정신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 심지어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선교 단체, 단체들끼리도 대화와 자료 교환이 없어요. 전혀 교환이 없습니다. 교환이 없고 오히려 경쟁의식을 갖고, 우리, 우리가 기독교가 뭐에 경쟁을 가질 필요 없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조금 목사님이 선교 잘하면은 그냥 뭐 네가 뭐 하느냐고, 그냥 너가 나이 많고 뭐 하냐고 그냥 막 자꾸 그리고 못하게 막 방해하고, 응? 아, 나는 큰 교회 목사님이니까, 아, 저 부평이 큰 교회 목사니까 저 대구서 오고 광주서 오고 제주도 하고 여기서 하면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있다. 이거 마귀 새끼들 하는 소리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어디 다 있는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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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계셔요, 하나님.
아멘.
아멘.
왜 그 기름을 달려갖고 대구서 와야 되고 광주서 와야 되고 제주도 비행기 타고 와야 되고 그 교회만 와야만 하나님 있습니까? 그 마귀들 하는 역사라는 거예요. 경쟁의식을 갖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이 일이 주님의 사역에 과연 효과적일 것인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지, 절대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체와 연합하려면 목적을 재확인해야 합니다. 목적을. 우리가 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지금 우리가 무엇 때문에 모였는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해외에 나가서 선교하는 각 교파, 파송의 선교사들과 선교의 목적이 같은데 나눠가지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합직하셔야지 나눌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을 뭐라 합니까? 우리 기독교에서 에큐메니칼이라고 하죠. 예? 나누지 말자.
아멘.
예? 말은 잘해요. 에큐메니칼이라고 그 운동 있죠. 그 말은 잘해. 연합하지도 않으면서도, 예? 서로가 지체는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목적이 영리 추구하느나 명예에 있지 않고 천국 확장에 있다면 우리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손을 내밀어야 한 그런 복음의 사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목적을 우리는 재확인해야 되고, 두 번째, 사명을 분담해야 됩니다. 사명을 분담해야 됩니다. 근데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가 천칠백구십이 년에 인도를 떠나면서 한 말은 지금도 선교 사업에 헌신한 이들에게 하나의 금연처럼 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금광과 같습니다. 나는 깊이 내려가서 파낼 터이니 당신들은 뒤에서 내 몸에 맺힌 밧줄이나 튼튼히 잡아주십시오 했거든요. 우리는 연합과 협력의 모범을 보이자 이 말입니다.
그리하여 선교운동의 새로운 모습을, 주님께 기뻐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이룩하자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어, 미가엘 선교 어, 방송 개국 예배에서는 우리는 지체와 서로 연합하자.
아멘.
그러려면 우리는 기도가 필요하다.
아멘.
어? 그래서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났습니다. 어? 뭐라 했습니까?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시하는 성전을 삼았다 했어요.
아멘.
아멘.
오늘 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오늘 이 미가엘 선교방송국 개공 예배 우리 장 목사님 모든 목사님에게 나타나서 예?
아멘.
성전을 삼았, 삼았다는 음성을 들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나라는 제헌 국회가 개회할 때에 이운형 어, 의원이 있었습니다. 이운형 의원이 간절한 기도로 시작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이거 배지 다락방 목사님 <laughs> 이게 대한민국의 이운형 그 의원이 기도로 이 제헌 국회가 우리 한국에 세웠기 때문에 지금 광화문에서 태극기가 난리 치는 거예요. 왜, 왜 기도로 세운 나라를 이렇게 인권을 침해하냐? 독재하냐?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 헤롯왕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수많은 어린아이를 죽였지 않습니까? 그때 뭐가 호소했죠? 어린아이의 피가 하늘에 호소한 거예요. 그 하늘에 호소하면 하나님의 귀가 들으신 거예요.
아멘.
광화문의 제헌 국회가 이운형 씨가 의원이 간절한 기도로 대한민국의 제헌 국회가 지어서 시작한 나라인데 지금 이 나라가 삼팔선이 지금 무너져 버렸어요. 무너져 버렸어요. 문 널어놨어요. 왜? 얼마이면 또 강냉이 또 타먹으라고 문 널어놔 버렸어요. 그러니 태극기가 안 날리겠어요? 우리는 기도는 인간에게 초인간적인 능력을 준다겠습니다. 기도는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무기가 되겠습니다. 기도는 기적을 낳지만 당연한 기독교인의 의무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는 인간의 초인간적인 능력을 준다.
아멘.
기도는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무기다. 기도는 기적을 낳지만 당연한 의무다.
아멘. 아멘.
우리는 협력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복된 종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무한히 고맙고 감사, 감사 또 감사합니다.
아, 아,
오늘 이곳에 하나님 미가엘 선교방송국 개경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목사님들, 하나님 집사님들, 성도님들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을 넣으시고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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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미가엘 선교회를 통하여 한국 교회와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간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다 들어 응답될 줄 믿사오며 저희들을 죄악 가운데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아멘.
아멘.